거의 중단 당점 아니냐?
네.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돼? 일조권 이미지볼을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이 이미지볼을 가는. 그래서 두께가 조금 더 얇아지면 당점을 조금 더 낮추고. 음, 쿠션의 능력이 못 갔잖아. 음, 완전 코너 바뀌었잖아. 안 탈 뻔했잖아. 음, 됐어. 키스 났어. 키스가 나야 돼, 이렇게. 음, 제대로 딱 보내면 키스가 나는 각이야.
아,
음, 제대로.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은 이 공은 어떻게 되면 낮은 당점으로 내가 말하는 데니까 끌려고 했잖아. 낮은 당점으로 끄는 공이 아니라 이 공은 얇게 맞춰서 높은, 그리고 계속 실패한 이유도 뭐냐면 네가 예민하게 치는 거야.
네.
어렵게 치는 거야. 어렵게 쳤는데 잘 쳐봤자 키스야.
음, 아,
어, 엄청나게 얇, 낮은 점이 낮으니까 얇게 맞춰야 되잖아.
네.
이렇게 하면 편한 공인데 무조건 비슷하게 갈 수밖에 없는데 밀리면서 가니까 그 라인이 비슷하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아, 네.
무슨 말이야? 그러면 이 공은 언제 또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야, 당점 만약에 높이잖아 이렇게?
네.
그럼 이 공은 출발이 바뀐다.
출발이? 네.
출발이 칠십이 아니라 팔십이 되기 때문에 십까지만 가도 된다.
네.
훨씬 더 코너 안 바뀌어서 더 쉬워지잖아.
네.
당점을 높이고 이거는 십까지 가면 당점을 높은데 영까지 가면 위험한 거야.
네.
너무 길 수가 있어.
음, 너무 길어. 네.
그렇지. 응.
네.
당점을 높이고 두께 여유를 좀 더 가지고 당점을 높여. 그렇지. 회전 횡회전도 많이 주고 높은 쪽으로 더 높여. 어, 두께를 편안하게 가져가면서 밀리는 속도를 이용해서 십까지만 가면 되는 거야. 출발이 변한다는 거지. 여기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하프시스템도 치는데 팔십, 칠십의 제로선이 아니라 팔십의 십선이란 걸 아는 거야. 팔십의 십선.
네.
오케이?
네, 훨씬 쉬워요.
음, 쉽기도 쉽고 칠십의 제로선이 아니라 아니, 아니라 어 내가 높은 당점에 팔십의 십선, 십, 십하고 오 사이만 가면 무난하게 득점이 되겠구나.
음,
하프 시스템대로. 오케이?
네.
사실은 팔십에 십이면 칠십에서 한 칠십오, 팔십 정도로 나뉘는데 다 득점 라인이라서 크게 의미가 없어.
네.
길어지는 공은 크게 고려 안 해도 돼. 한 길어, 길게 빠질 수는 있어. 그래도 길어 팔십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한 십오, 십 정도가 길어져 보통.
네.
그래서 칠십이 안 아니고 요 정도 떨어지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다 득점 라인이니까.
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뱅크샷 칠 때는 길어지는 것까지 고려를 해야지.
네.
지금은 길어져도 상관이 없겠구나. 왜? 오, 육, 칠, 팔 이렇게 된다고. 십이 요만큼밖에 차이 안 나.
네.
공 하나밖에.
그래서 막 계속 이렇게 놔두고 여러 가지 각도로 이렇게 놔두고 놔두고 하프 시린더로 치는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이런 공이 제일 쉬운 거야. 선의 움직임대로 가니까 이런 공이 출발이 바뀌는 거야. 출발이 바뀔 수밖에 없어. 이런 공들은 다.
네.
여기서 딱 출발하게 하려고 하면 절반의 두께인데 지금 절반 두께 편안하게 당점 놔주고 이렇게 딱 치잖아. 이것도 또 키스야. 이것도 위험해. 키스 위험이 저기서 있어.
음,
만약에 이런 공을 내가 딱 얇게 안 치고 도톰하게 치우니까 두껍게 친다. 두껍게 친다. 봐봐. 봐봐. 이렇게 두껍게 쳐. 두껍게 쳐.
네.
두껍게 치고 원쿠션을 어떻게 보냐면, 원쿠션을 어떻게 보냐면, 내가 얇게 치려고 하면 여기가 맞는데 도톰하게 치면 출발이 여기가 아니라 이건 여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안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삼십의 라인이고, 그러면 여기서 일단 정상적으로 잡아.
밀, 밀리니까, 두꺼우니까. 네.
사십에 십, 삼십, 사십오에 십오 이 선이야. 그지?
네. 네.
근데 내가 밀리니까 내가 이 공은 출발은 여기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요 정도까지만 가도 된다.
네.
여기까지 안 가도 된다.
네.
그걸 이해하라고. 하프 시스템을 계산을 할 때.
네.
계산해봐. 삼십 선 들어와야 되는데
오십에 이십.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여기니까, 이렇게.
먼저 정상각을 먼저 잡아.
아, 정상각.
정상각을. 어. 사십에 십오, 사십에 십 사이.
네.
여기니까. 그지?
네.
원래는 이거라고, 이거.
네.
이제 밀리니까 오 정도, 요 정도 가도 된다.
아, 그렇게 조금만 해요? 막, 어,
조금만 해야지. 조금 밀리는데 한없이 밀릴 거야? 네가 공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진 않을 거 아니야.
네.
여기서 살짝 밀리는 거야, 살짝. 그렇지. 그렇지. 음.
음,
너무 앞에 맞았지. 그래도 상관없다.
네.
이런 거 친다. 계산을 해. 자, 이렇게 썼어. 이건 이렇게 했어. 이건 지금 두껍게 맞추면 바로 키스지. 얇게 맞춰야 된다고.
네. 네.
그럼 이번에는 끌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출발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야.
네. 음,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십이잖아? 삼십이잖아?
네.
이게 그럼 사십오에서 십오로 정상적으로 잡아.
네.
이긴데 십까지 가야 되는 거야. 더 많이 가야 되는 거야.
음,
그럼 사십에서 출발하는 이 공, 이 선의 효과가 생기는 거야. 이 선.
네.
이 선. 어? 봐봐.
사십에서 십 가는, 네.
음. 어, 이렇게 보내면 위험해. 두껍고 키스가 나요. 얇게 맞춰가지고 십까지.
음,
그래서 공이, 공이 여기서 얇게 맞춰서 이렇게 가는 거지.
음,
이렇게 좀 낮추고 십까지, 십까지.
네.
십까지 이렇게 가야 돼. 십까지.
네.
이해돼?
네. 밀리는 건 조금 더 짧게, <clears throat> 짧은 건,
세 가지 각이 있는 거야. 정상각, 밀리는 각, 끌리는 각. 출발을 어, 확장할 것인지 축소할 것인지.
끌리는 건 더. 네.
치면서도 제가 느끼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걸 숫자화로 한 적은 없으니까.
느끼고 있는데, 어, 다이아몬드, 어, 포인트를 어느 정도 보면서 투쿠션도 같이 보고 다 이런 거 끌어서 가야 된다. 얇게. 왜? 편하게 치면 키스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하단 주고 쳐야 되잖아. 그리고 이렇게 치면 차라리 문제 없어.
네.
얇게 치면서도 어차피 사-, 상단을 줘도 되잖아. 그럼 출발이 안 변해, 이런 공도.
네.
사십오에서 십오 보면 돼. 이렇게 돼 있어. 끌어서 가야 되지. 그럼 출발이 변하는 거야.
네.
사십으로.
음.
이 공은 그대로 하프시는 그대로 보면 된다고.
네.
여기서. 이렇게 돼 있다. 끌어서 가야 되잖아. 그럼 출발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변하는 거야.
네. 음. 사십, 이십. 네.
사십오에서 십오인데 원래는 사십에서 십까지 가는 거야.
네.
그래서 이 뒤돌리기, 옆돌리기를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시스템으로 근거해서, 알겠지?
네.
네가 기존 알고 있던 two bank를 버리라는 소리가 아니야.
네.
two, two 쿠션을 버리라는 소리가 아니라 근거를 해서 치는 연습을 계속 해가지고 안 되는 거 있으면 다음 주에 나한테 물어보라고.
네.
그렇지. 그래서 끌어, 끌어서 가는 상황을 만들어야지. 근데, 그지?
네.
십오까지 가서 약간 위험해 조금 더 가도 되는데, 그지?
네. 더가 더 여유가 있네요.
다이아몬드 시스템대로 뒤돌려치기, 옆돌려치기를 놓고 계속 연습을 해봐. 어, 이 각에서는 근데 반드시, 어, 그러면, 야, 다이아몬드 시스템으로 쳤는데, 안, 득점이 안 되는데, 이러는 각들이 생길 거야.
음.
이게 당구의 시작과 끝이야, 거의. 이.
크게 다 밀리거나 끌리거나 했기 때문에.
그렇지. 그런 것들. 어, 다이아몬드 시스템 완전히 달달달 외우고 정확하게 조금 더 빨리 해야 돼.
네.
이 계산하는 데 집중이 뺏기면 득점을 하는 감각을 살리지 못한다고.
네. 저 머리가 나빠서.
어, 계속 반복해야 돼. 반복 숙달. 머리가 나쁘면 남이 열 번 할 때는 나는 백 번. 알겠습니까?
네.
웃는 게 시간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자, 일단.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쌤, 근데 저 진짜 숫자에 되게 약해서, 진짜로.
이거 하나면 끝이야. 이거 나오, 이게 다야.
이게 다예요?
어, 다야.
진짜로?
어, 제일, 모든 세상에 존재하는 시스템이 가장 복잡한 거야. 이거 안 나오면 외워. 어, 더 있고 또 다른 걸 외우고 이거 하면 되는, 어려운데, 이건 끝이야, 끝.
네, 하는데. 네.
이걸로 삼십 년까지 갈 수 있어.
진짜?
오케이?
옙.